유튜브 이 타 찍겠습니다. 짜잔, 정민이.
<laughs> 아니야.
짜잔, 짜잔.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애플몽키 문구점 가는데요.
문구점 가는 거지?
네.
아, 여기가, 여기가 자이 같은데, 그치, 정민아? 어디지?
자이.
자이? 어휴, 이? 가자.
아, 미치겠다.
오! 가자.
아유로고인.
오, 여기는 단지, 아, 여기 일광 자이구나.
우리 자이에 왔습니다.
자이에 왔네.
소리야.
일광 자이. 자이. 오, 그렇구나. 에,
지금 우리가 어디를 가냐면, 아, 아까 말해줬구나.
에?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지금 아까 말해줬는데 한 번 더 말해줘요.
어, 잠깐만, 일, 아, 일로, 일로 빠지면 되겠다. 짜자잔.
잠깐만요, 잠깐만.
왜?
나 똑딱이.
아, 똑딱이? 그거 지금 안 해도 돼.
좀 조심성이 많아서요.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지면 되겠다, 이쪽으로. 어제 일로 왔지?
어제 일로 간 거. 아, 어제 일로 갔어.
얘 뭐야? 초등학교, 헤비? 아, 헤, 헤비 초등학교.
해빛초등학교 언제 생겼어? 아, 맞네. 거기 해빛초등 유치원 저쪽 학교.
얘가 헤비 초등학교, 얘가, 얘, 얘가.
그래서 소유 저쪽 급식실로 가.
아, 소희 여기 다녀? 아니잖아.
아니야, 소유 해빛 다녀.
헤비 다닌다고?
어, 그래서 소유 밥 먹을 땐 급식실로 가.
아,
하린이도.
좋네. 좋네, 여기. 어이구. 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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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빨리 와.
짜자잔. 가자. 타블렛 정민 혼자?
아.
응, 그래. 잠깐만, 또 나중에 찍자, 정민.
안녕.
안녕.